볼인데? 우리 아나님 자리가 좀. 야, 뭐야, 너 왜 여기 있어? <laughs>
레전드네? 그럼 밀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 힐 밴, 킴 먹고 올게.
우리만 민 거 같은데?
어, 그런 거 같아.
어때? 이런 거를 그 버려두라고 하는 거야.
어. <laughs> 방금은 <laughs> 버려진 수준이 아닌데?
<laughs> 우리 아나 포지션 보고 앞에 <laughs> 나가는데 우리 아나가 안 와지?
그러니까 이 새끼 왜 안 따라와?
<laughs>
오케이, 이거 해보자고. 이거 해보자고. 해보자. 아이고. 어, 씨. 이걸 밀어? 나 못 밟는데? 다필인데? 나 저 자리야 잡아야겠어.
꺼져.
아, 다필! 씨! 아, 나 이런 다필 같은 상황 너무 아까워. 자탄 조심. 남몽으로 갈 준비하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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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밥 조심해.
아이고, 이걸 초월 쓰네? 아, 도망쳐! 어. 너무 아픈데? 내가 호응 못하게 할게. 석현아, 부착해!
뭐야? 초열편. 거점 내가 밟아볼게.
한빈이야, 한빈. 트레 이거 역행 없는 거, 석현아. 왼쪽 아래, 오른쪽 아래. 어, 자꾸 긁네? 오. 초월 랠리 다 빠졌다, 쟤네. 자탄 썼나?
자탄 썼어.
그럼 쟤네 궁 없다.
썼어 썼어.
밥도 썼어, 그럼.
우리 자탄으로 가자.
그러면은, 자탄 하나로만 가자. 하나, 둘, 서잇!
안 묶었어. 안 돼? 초월 있네? 뭐지?
초월 있어? 초월이 왜 있어?
개구리가? 거점. 한 칸 먹혔는데?
어.
이상한.
뭐야! 지뢰를 씨발 아래라 깔아놔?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좀 좆됐는데?
내려가자, 내려가자. 튀어야 돼, 지금.
이제 우리 밥 있어. 우리 좋은 거 있어. 나왔어.
밥으로 그냥 밀어놓고 와도 될 듯, 여기? 다 필 합니다. 하나, 아, 둘, 아, 필인데, 못하겠다.
에너지가 없어. 0게이지야, 여기. 0게이지. 1도 아니고 0게이지. <laughs>
<laughs> 아, 연계이였어?
<laughs> 그냥 없는 사람만도 못했어, 방금.
까비. 여기는 시야가 안 보여가지고 아쉽네.
뭐 어떡해? 내가 밟을게.
이거?
애쉬 케어를 안 하는데 좋은데 애쉬 케어 안 하는 거 뭐냐? 우리 애쉬가 화내도 이건 문제긴 하다. 주방대? 바로 괜찮아.
어, 나 뺐어. 잘한다, 잘한다. 잘해 혼자야. 잘해 혼자, 잘해 혼자, 잘해 혼자. 어이, 뭐야.
왜
초월이 또 있어?
이 새끼 뭐야? 개고수인가? 이게 쪼나?
이게 쪼낙인가?
<laughs> 초월을 씨 1분마다 한 번씩 돌리는데?
<laughs> 너무 잘하는데?
뭐야?
스킬인데, 스킬?
<laughs>
<laughs> 쟤네 자탄 조심. 우리 자탄으로 가자.
다 붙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온다, 온다?
나 어디도 호응돼.
3초 내에 온다? 못 갔어, 못 갔어, 못 갔어, 못 갔어, 못 갔어, 못 갔어, 못 갔어.
어, 이젠 없지. 그래, 지금도 초월 있다? 이건 진짜 말 안 돼. 더 가자. 어이구! 거기 누워있으면 안 돼요!
나 바꿔올게.
어.
디바로. 자타나.
오케이, 좋았다. 이렇게 네몽으로 또 가자, 네몽. 거점은 밥과 밥끼리 뽀뽀하게 만들고, 우리 나몽으로 가자고.
거점관리 내가 할게. 디바 할게, 거점관리.
어? 나로 가는?
저 타려 노세이프 정면이야? 얘 자타 안 쓰네? 뭐야? 어?
<laughs>
점수 0대 1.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진짜 1년 동안 잠깐 핸드폰 아무것도 안 하고 폐가수료했다 나오면은 언어 못 알아들을 것 같아, 한국어도. 캐리를 이제 커리라고 하네.
아, 오늘 승리 좋은데 근데? 이번 판까지 이기면? 6승 2패 아니야?
맞네. 우리 지금 이거 하면 8판째야?
어.
아예 잠깐만 기다려봐. 말이 안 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거 하면 6판째인데?
어? 잠깐만, 내가 잘못 봤다. 어? 아, 그렇구나. 내가 9시간 전에 잘못 봤다.
하나 둘 셋 하면 나 주방 좀?
8판. 판 더 해야 돼.
이거 호빵 경우 밀어봐. 밀 수 있어. 나 호빵 아직 건재. 아직 좋아.
나 주방대?
기다려봐. 오른쪽 밀자. 하나 둘.
죽었대.
하, 다 힐 밴 맞아 부릅네. 오케이, 나 궁 빠르니까 가보자. 이거 주방 하나 둘 셋. 나이스. 원수 떠졌다. 원수 떠졌다. 원수 밀어봐. 그냥 원수 잡아. 원수 잡아. 원수 잡아. 원수 잡아. 원수 잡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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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엘리 뺐으면 난 도망가야겠다. 오, 이게 아닌데? <laughs> 마스크.
아, 왼쪽에 하나 있다. 예, 해병 본다, 왼쪽에서.
근데 쟤네 궁이 이제 없어. 이제 사실 없다고 봐도 돼, 그냥.
자,
이거 어디. 이거 우리 아타 위험, 위험, 위험. 보라, 보라. 오케이, 호응 쌉 가능, 한빈아.
그냥 좋다.
좆됐다. 나 자탄 묶였는데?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그리, 다 컷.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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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거점 밟아.
컷 치워버렸어.
오오오, 잠깐만, 나 위험. 의외로 나 위험해. 아, 좋아요.
예, 주방 없어?
이제 내가 먹으러 가야겠다. 저래, 뭐야, 이거? 가둘게.
오, 윈도우 있었는데?
내가 가둘게, 내가 가둘게. 빨리 모두가 도망쳐.
주방 고핑.
애쉬 진짜 따가워 죽겠네. 오면은, 아까 이렇게 때려야겠다, 우리는.
얘 자탄 포인트 뺐어. 자탄 포인트 나노까지 뺐다.
우리 화끈하게 그냥 우리 초월로 밀자 그냥.
민공도 받았다. 민공도 없어 이제.
힐 밴 넣으려고 그 지옥까지 오는 것 같거든? 그것만 조심하면 될 듯. 뭐 우리 이렇게 느려? 우리 좀 느려. 아 근데 이럴 거면은 아예 나눠 채우자.
아, 기다려.
원숭이가 지어서 내가 나눠 채울게 이거. 호빵 넣었거든?
1벤인데? 오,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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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잔다. 아, 일어났어. 다피! 딱피! 나 자탄차 밀어봐, 밀어봐.
안 될 것 같아. 어, 안 밀어.
가본다, 가본다.
나
제발. 주방대, 주방대 형. 가버려 그냥.
나 여기 막을게.
우리 하나 잔다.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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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죽였어, 죽였어. 밥 녹여, 밥 녹여. 잘 밀었다. 우리 아타, 내가 주방대, 주방대 아타. 아타 주방대 살리고.
어디 개핀데 많이 밀었어. 불이 없자. 불이 안 되나?
밥 녹여. 개포만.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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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피! 님들 원숭이 피! 아, 해봤다.
나 살았어. 근데 할만하지 않나?
할만해. 5대5야.
나 정말 힐 좀 줘봐 우열아. 다 잡을게. 내가 다 잡을게. 어 까비. 이거 뭐 대가리 맞았는데?
한 칸 바뀌었는데?
위도 어딨냐?
위도 훅 왔어? 위도 왼쪽 2층? 머리 조심.
왼쪽 2층? 나 위도한테 그냥 바로 가줄까?
오우씨.
정면으로 가보자. 우리 정면으로. 나노는 살리는 걸로 써봐. 아, 위도 정면 아래네? 나 거점 갈게 그냥.
나노 온다?
나 뺄게 그냥.
아, 빼봐, 빼봐. 게이트, 게이트, 게이트.
위도우야.
이거 잡자. 하나, 둘, 셋.
조심해봐. 왼쪽 2층 위도우야. 어이구.
아, 주방대. 나노, 나노 하나.
초월 채우자 이걸로. 야타임 초월 채우자. 이거 나노먹기 한 번 더 해보자. 오른쪽 2층 가자 그럼. 아 근데 이게 불이가, 아 정면에서 하자. 정면 안되겠다. 우리 아나 야타라 정면에서 해야 돼.
아, 내 위도 괜찮.
오케이.
위도 여기. 위도 노욱이야? 위도 노욱.
나 나눠줘 나눠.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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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이거 원숭이 오면 원숭이 녹이고 가자, 님들. 원숭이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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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님들 녹이고 가야 돼. 우리 야타잖아. 녹여, 녹여, 녹여. 나 주방대요? 주방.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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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해, 잘해. 거점 밟을게. 잘해, 피해. 하나 없다?
오른쪽 2층 하나 올라간다? 나이스.
어때, 내가 위도 훅 빼놨어.
<laughs> 지렸다.
<laughs>
네.